와, 오!
어, 너무 좋다.
서울에 저런 데가 있어요?
감사합니다.
와.
야, 진짜 좋다.
Why did you call it what you called it? You could have called it off. Did you ever feel the way I did it all? Probably gets you off thinking I'm broken, shadows holding you with my fingers crossed, like I'm in a corner back against the wall. But I promise I'm not up, up in the madness. You turn a lover to a savage. Think you're addicted to my sadness.
오! 저 공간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.
어, 제일 먼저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혼자 계신 거예요?
네.
아,
제가 제일 처음 온 것 같아요.
아 그래요?
어, 왜 이렇게 숨이 가빠요?
저 엄청 빠르게 올라오느라.
뛰어왔어요?
네, 비 와가지고.
어제 뵀는데도 <laughs> 처음 보는 것 같네요.
아, 그래요? 너무 조금 말해가지고.
음. 그래도 어제 파티를 좀 해서 그렇게 막 어색하진 않네.
재밌어.
약간 양지민 씨는 안지민 씨도 이제 혼자 왔으니까 조금 그래도 희망의 가능성을 보지 않았을까요?
어, 여긴가?
저인가? 아, 당황스럽네.
러브 맨션.
들어와.
무슨 말 도는 거예요?
두 분이서 같이 오셨다.
좋으셨나 봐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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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엄청, 엄청 좋은데?
응. 어디 앉아? 여기 앉으면 되나요?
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저희 한 십 분 좀 넘었어요.
아, 그래요?
오. 응? 빨리 오셨네.
음. 다행히 혼자 안, 안 오게 돼서 다행인 것 같아요. 다행히 혼자 안, 안 오게 돼서 다행인 것 같아요.
아, 그쵸. 다행이네요.
네, 아, 혼자 올까 봐 걱정했는데. 네.
다행이네요.
아, 두 분이 같이 온 줄 알고.
아, 두 분이 먼저 계시니까. 이게 무슨 일이야. 아이고.
뭐 하셨어요? 그냥 쭉 오기만 하셨어요?
네.
아무것도 안 하고?
좀 오래 걸려. 한 시간 좀 넘게 걸리는데, 오는데. 네네.
대화 한 시간 동안 하시면서.
제가 뭐 나쁘지 않게 한 것 같은데.
아, 근데 약간 하늘 씨 털털하셔가지고 같이 있으면 편할 것 같아요.
네, 뭐.
어, 이상한 긴장감이.